이렇게 조금 따르고요. 아교도 필요하네. 아교랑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얘는 천남인데요. 이제 천남이나 화청이나 천연쪽이에요. 천연쪽 가져오셨죠? 이따가 그거 녹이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예. 저 선생님이 천연쪽 가루 안료를 가져오셨어요. 천연쪽 가루. 이따가 그거 어떻게 쓰는지 또 가르쳐 드릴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쪽이라고 치고 이제 조금만 이렇게 해서, 네네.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선생님. 이게 색이죠?
네.
네.
그게 바로
네. 이거 색만 안 되니까. 일단은 노랑이 비율이 많아야 녹색이 이제, 아이고.
이게 발이.
아, 이게 바림이었어요?
그냥 선생님.
잠깐만. 아유, 녹색이 되게 진하네요. 아무튼 진한 깻잎색이 됐네요. 이거 색을 만들 때요, 기준치가 햇빛 엄청 많이 받은 진한 깻잎색이에요. 기준치가. 이 기준을 어디에 기준을 두냐면 고려불화.
음.
네, 고려불화의 농라이. 농라이의 그 색이에요. 고려불화 농라이 기본색. 그래서 햇볕 많이 본 진한 깻잎색, 여기서 이제 약간 밝아질 수도 있고 진해질 수도 있고 하겠죠. 그래서 아교를 천연 아교.
아교가 많이 들어가는구나.
아, 네. 아니, 조금 많이 넣었어요.
아,
네. <laughs> 물도 많이 넣을게요. 선생님 여기 빈 접시 2개만 더 주실래요? 감사합니다. 네. 바쁘세요, 바빠. 자, 제가 왜 이 빈 접시 달라 그러냐면, 이거는 이제 진한 상태로 놔두고요.
음,
이 진한 걸 바로 여기다가 막 칠할 수가 없어요. 조금 농도를 엷게 해서 우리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었던 색을 좀 윗물을 좀 따라서, 얘는 이따가 쓰고, 이따가 농도 조절을 하거나 하면서 또 쓰고, 네, 마르지 않게 덮어놔요.
음. 다 저렇게 덮어놓는. 음. 아, 알겠어요.
습관이야, 습관. 모사공 하실 때도 이렇게 다 덮어놓으셔요. 네.
아, 어쩐지 맨날 말.
그렇죠. 밥 먹고 오면 다 말라 있잖아요.
팁이에요, 팁. 저희한테는.
그렇죠.
그러네.
네.
예.
그리고 작업 이거 오늘 하루 만들 작업이에요. 이거를, 아, 내일도 해야지 하고서 이제 말라버리거나 썩어버리거나 하면 안 돼요. 그냥 오늘 만들고 오늘 버리셔야 돼요. 그냥. 네, 쓰고 버리고 내일 또 만드셔야 돼요.
음.
얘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색을 보고, 아, 적당한 것 같다 생각이 되면 우리 오늘 배채를 한번 해볼게요. 배채를 바림하는 건 다 배우셨죠? 예를 들면 바림은 다들 잘 하시니까 다 쪼개가지고 바림을 할게요. 바림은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아까 드린 프린트의 영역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전부. 대답을 해주세요.
네.
<laughs> 하실 거죠?
네.
<laughs> 네, 드린 프린트의 영역대로 일단은 70% 영역을 바림을 해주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크죠? 잎이?
와.
이런 식으로.
너무 쉽게.
네.
나는 왜 선이 그어지는데 <laughs> 선이 안 그어지지?
그러니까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남게 하시는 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쉽게.
남지 않고 이렇게 깨끗이 닦아주세요. 밖에도.
네.
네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얘네가 퍼져요. 이렇게 다 하시면 되고, 이렇게 건너서 하신 이유 알죠?
네.
네.
여기다 하면 왜 안 될까요?
번져요, 옆에가.
네, 번져요. 마르기 전에 여기다 대면 여기 번지고, 또 여기 좀 마음에 안 들었잖아요.
음.
지금 이렇게 피면 또 번져요.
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손댔다 하면 마음에 안 들더라도 얘가 마를 때까지 놔두셔야 돼요. 네. 손 대니까 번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를 전체 칠하는데 일단 배채를 가르쳐 드릴게요.
네.
전체 칠하는 거를 깔끔하게 칠할 줄 알아야 돼요. 여기서부터 이제 되게 중요하거든요. 적당히 조금 자신이 없을수록 물을 많이 넣어가지고 엷게 만들어요.
음.
아까 제가 아교를 되게 많이 탔기 때문에 물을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찐득해가지고 그래서 약간 세워서 이렇게 다른 그릇을 이용해도 되고 연필 같은 걸로 이렇게 받쳐줘도 되고요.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붓 같은 거 이렇게 해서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이거 전체를 칠할 수 있는데 얘랑 얘랑 한꺼번에 칠하다 보면 얼룩이 질 것 같아가지고 얘를 끊어서 칠해볼게요. 얘만. 아이고, 네. 그래서 끊을 수 있는 부분을 끊어서 칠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거 배채하는 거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배채. 앞에서 하시면 안 되고 뒤에서 하셔야 돼요.
네.
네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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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했는데 여기 이렇게 국물이 남았잖아요.
네.
얘를 한번 묻혀요. 또 얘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 국물을 끌고 내려와요. 요렇게. 근데 제가 가생이부터 따지 않고 차근차근 내려오죠. 이렇게.
네.
네, 차근차근 내려오셔야 돼요. 제가 돌아다니면서 이거를 이렇게 예쁘게 하겠다고 여기를 이렇게 다 따고 칠하는 거 아니에요?
네.
아이고, 시간이 지체돼가지고 얼룩이 지겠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따고 하면은 여기 그동안 여기 말라가지고 얼룩이 진단 말이에요.
음,
근데 제 그림이 제 고려불화나 이제 비단 채색화나 이런 게 넓은 면을 칠해도 얼룩이 안 지는 이유가 얼룩지지 않게 칠해서 그런 거예요.
음,
이 기술을 좀 익혀가지고 이런 걸 잘해야 석채도 나중에 얼룩지지 않게 칠하시거든요.
음,
그래야 세워서도 석채를 할 수 있고 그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되게 중요해요.
네.
감사합니다. 대답해 주셔서. <laughs> 네. 이렇게 끝에 남는 거 이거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이 있어요. 끝에 남잖아요.
어,
네네네. 대충 여기다 <laughs> 잘 닦고, 그쵸.
안 끓여져.
붓에서 먹으면서 이렇게 끝내주시면 돼요.
아, 마무리가.
네. 네.
안 끓여져 되게.
이야.
네네.
우와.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